자, 금요일 세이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채널에 여러분들에게 남겨드렸는데 모든 조정 패턴의 모양을 남겨드렸어요. 첫 번째는 335 ABC, 535 ABC, 삼각수렴 조정 패턴 전부 다 남겨드렸고, 세이코인이 이 구간에서부터 어떤 조정으로 진행이 됐는지 같이 볼 건데, 우선은 삼각수렴은 누가 봐도 아니에요. 여기서 삼수라고 보기에는 누가 봐도 아니기 때문에 삼수는 제외하고 335냐 535냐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가격적인 조정폭은 당연히 535가 훨씬 크겠죠. 그래서 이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여기 구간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본다면 5가 전부 나왔겠죠. 근데 535 ABC라고 했을 때는 이제 5가 하나 끝난 거예요. 3 ABC 올라오고 다시 5가 남았다라는 건데, 그랬을 때는 기간적인 비율을 고려했을 때 상승 사이클에서 나올 수 있는 파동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좀 돼요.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보기에도 사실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카운팅을 하나, 둘, 셋으로 봐야 올바르다라고 봐요. 왜냐면은 임펄스 안에서도 명백히 4파는 1파의 고점을 훼손하면 안 되고 2파는 1파의 저점을 훼손하면 안 되고라는 이런 법칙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3개로 카운팅을 끊는 게 올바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ABC로 끊었을 때는 다시 한번 이 구간 카운팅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여기서 ABC로 올라왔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임펄스가 1, 2, 3, 4, 5로 진행이 된다라는 건데, 제가 처음에 세이 같은 경우 이 전이 임펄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되돌림도 찍어서 이렇게 되돌림도 찍어서 봤을 때 정확하게 618에서 지지를 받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여기 구간이 깨지 않는 이상은 조정 패턴의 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을 깨고 내려옴으로써 결국에는 플랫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바닥 구간 지지 구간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459원인 786 되돌림 구간이 나오고요. 뭔가가 겹쳐야 하는데 추세 기반 되돌림으로 보더라도 이 구간을 A파동의 고점이라고 잡았을 때 786 구간과 400원 구간인 618 되돌림이 큰 차이 없이 겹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내려와야 뭔가 C파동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당연히 지금 시가 대비해서는 대략 10%가 조금 더 넘게 가격 조정이 일어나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져서 지금 신규 매수를 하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거는 채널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하시고요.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